차장, 이광우 경호본부장 등도 모두 출국 금지가 연장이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경찰이 상당히 좀 강도 높게 추가 수사를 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좀 읽히는 대목인데, 오늘 보니까 대통령 경호처한테서 대통령실의 이제 대접견실 내부를 촬영한 씨씨티비 영상을 경찰이 확보를 했고요.
예.
그리고 대통령 집무실 복도의 씨씨티비 영상도 확보해서 분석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때 이제 뭐가 나왔느냐, 이 이제 국무위원들이 계엄 관련된 문건, 이거는 어, 문건을 수령하고 수행하는 역할까지 했다 그러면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중요한 증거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 계엄 문건을 수령하는 과정에 대해서 그동안 이 사람들이 허위 진술을 한 게 아니냐라고 상당히 강하게 캐물었다는 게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
아, 출국 금지에 이어서 이제 소환 조치까지 이뤄졌고, 그것도 당일날 같은 날 세 사람을 거의 동시 소환을 했다 라는 얘기는 말 맞추기를 하려는 의도를 지우려고 사실상 서로 간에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이제 수사 현장에서 이른바 이제 죄수의 딜레마라고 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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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른 방에 들어있는 나와 같은 혐의를 받고 있는 사람이 어떤 말을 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진실을 말하게 되는 뭐 이런 어떤 그 수사 기법을 동원해서 세 사람을 동시에 불러가지고 수사를 진행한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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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경찰은 분명히 수사 의지가 있, 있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수사도 상당히 진척이 됐다 이렇게 느껴지고요.
네, 그렇습니다. 출국 금지가 됐고 각각 소환 조사를 했고요.
예. 검찰과는 완전히 다르군요, 지금 분위기는. 예.
어, 경찰 쪽에서는 뭐 상당히 좀 이제 강도 높게 이 사안, 특히 이제 국무위원들이 그날 내란의 밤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강도 높게 수사를 하려고 하는 의지가 좀 보이는 것 같은데, 이게 왜 그러냐면 그동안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나는 내란 사실을, 어, 쿠데타 사실을 혹은 뭐 비상계엄 사실을 사전에 알지 못했고 협조도 하지 않았고 현장에서도 강력하게 반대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계엄 문건을 받긴 했는데 말들이 조금씩 다르지만 다 이 내용 잘 모르고 수행하지 않았다.
예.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한덕수 전 총리 같은 경우는 지난 이월 육일에 국회 청문회에 출석을 해가지고 계엄 선포 당시에 그 선포문을 전혀 인지를 못했고 계엄 해제 국무회의를 마치고 나서 사무실로 출근해봤더니 양복 뒷주머니에 그 문건이 들어있더라.
예. 그런 건 바로 알 수 있겠네요. 씨씨티비를 대조해 보면요.
네, 이거는 이제 뭐 바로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어, 어, 비상입법기구 창설 등에 관련된 예산 내용이 들어있는 이제 쪽지를 받았다라는 의혹 제기가 된, 어, 최상목 경제부총리 같은 경우는 누군가 접혀있는 쪽지 형태로 자료를 줬고, 자료를 줬고 그 자료를 거기서 읽어보지 않았고, 어, 무시하기로, 그러니까 계엄과 관련된 문제들은 무시하기로 했기 때문에 덮어놓자고 해서 보지도 않았다.
네. 예. 예.